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황태 해장국을 한번 끓여 보려고 하거든요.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황태 한 백이십 그램 하고요. 마늘하고 들기름, 소금, 새우젓, 달걀 두 개, 표고버섯, 어, 홍고추하고 청고추하고요, 대파하고 무하고 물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북어를 물에 잠시 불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북어가 약간 불을 동안 한 일, 이 분 정도 불려줍니다. 불린 황태를 물을 꼭 짜줍니다. 너무 오래 불리면은 맛있는 육수가 다 빠지기 때문에 한 일, 이 분만 해서 딱딱한 게 이제 조금 불었다 싶으면 조금 부드러워지거든요. 조금 부드러워질 때까지 이렇게 짜줍니다. 꼭 물기를 꼭 짜줍니다. 그래서 냄비에 붓고 물에서 끓일 동안 야채 손질을 해볼게요. 불린 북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쭉쭉 찢어줍니다. 이렇게 쭉쭉 찢어서 냄비에서 물을 붓고 끓일 겁니다. 물을 붓고 끓여 보겠습니다. 보통 황태는 끓일수록 뽀얗게 물이 나기 때문에 물을 반 정도 붓고 끓인 후에 나중에 한 번 더 물을 붓고 이렇게 하면 더 뽀얗게 우러나거든요. 그리고 기름으로 코팅을 안 하는 이유가, 코팅을 하면은 뽀얗게 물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육수에 그냥 물을 붓고 끓이는 겁니다. 끓여 볼게요. 끓을 동안 야채 손질을 하겠습니다. 부터 손질합니다. 무 크기도 황태 크기만큼 썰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 썰고요. 그다음에 표고버섯 네 장, 대파, 파도 황태 크기만큼 이렇게 채 썰어줍니다. 이렇게 하고요. 파란 부분도 좀 썰어주고 이렇게 하고, 홍초, 이 빨간 홍초는 좀 매운 겁니다. 하고 풋고추, 이렇게 야채 손질이 끝났습니다. 계란도 나중에 북어국에 얹을 거기 때문에 계란도 손질해 둡니다. 이렇게 계란 두 개. 황태가 끓고 있는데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끓고 있는데 무를 넣어줍니다. 무를 넣고 물을 더 붓고요. 무가 약간 익을 동안 한 이, 삼 분 정도 끓여서 국물이 더 뽀얗게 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국물이 뽀얗게 우러났는가 뚜껑 열어볼게요. 국물이 뽀얗게 우러났거든요. 거품을 걷어내겠습니다.
간을 하는데 새우젓, 새우젓 한 숟갈 들어가면, 새우젓이 들어가면은 황태국이 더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감칠맛이 납니다. 소금 조금 들어갑니다. 소금 반 스푼 정도. 그리고 마늘 한 스푼 해놓고 여기에 표고가 들어갑니다. 표고버섯, 대파, 빨간 홍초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이고, 한 소끔 끓고 나면은 계란하고 풋고추하고 넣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란하고 풋고추를 넣어 볼게요. 계란에다가 풋고추를 넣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살 이렇게 가장자리 살 둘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젓으면 안 되고 한 일 분 정도 뚜껑을 닫아서 계란이 막 섞이면 지저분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놔두고 일 분 있다가 끄면은 완전히 뽀얗고 구수하면서도 깔끔한 황태국이 완성됩니다. 뚜껑 열어볼게요. 자, 깔끔하면서도 구수한 황태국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에 먹을 때 넣어줍니다.